그러니까 이런 문제가 있어요. 또 하나는 우리가 갖고 있는 고정관념이 의외로 많은데 특히 이제 수상실적에 대한 문제죠. 수상실적이 한 개라도 더 많은 아이가 더 유리할 것이다, 유리하다라고 하는 고정관념이 있어요. 실제로는 전혀 그렇지가 않습니다. 학생부 종합전형은 기본적으로 준비하는, 그러니까 수상실적이 더 많은 아이가 유리한 것이 아니라 학교생활 기록부에 얼마나 이 아이가 학업 태도나 학업 역량이나 인성이나 이런 것이 얼마나 잘 드러내느냐의 문제이지, 수상실적이 한 개 있는 아이나 세 개 있는 아이나 물론 전공적합성에서 조금 더 만약에 그게 교과상이라면 또는 그것이 동아리의 우수상이라고 한다면 약간의 가능성을 더 높게 평가할 수는 있을지언정 그거가 아니라 결국 학교생활기록부에 누적되어 있는 기록, 이것을 누가 기록이라고 표현하죠. 잘 들어보지 않는 표현이긴 하지만 이 누가 기록에 의해서 평가를 하는 거기 때문에 수상실적과 수상실적 10개 있는 애와 8개, 7개, 5개 있는 아이의 차이가 뚜렷하게 구분되어지지 않는다라는 겁니다. 그래서 수상실적이 더 많아야 더 좋은 대학 가야 된다라고 하는 고정관념은 없는 거죠.